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케이비에스 임영님의 환상적인 무대 잘 보셨죠? 정말 입이 떡 벌어졌던 놀라운 무대였는데요. 지난번 모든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얼씨구 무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어서 더욱더 특별한 방송이었습니다. 특히나 오늘 임영님 무대는 화이트 컨셉이었는데 카멜레온 같은 임영님의 팔색조 매력을 제대로 볼 수 있었죠. 힙하고 스타일 있는 경쾌한 비트에 얼씨구도 화이트에 잘 어울렸고 애잔하고 부드러운 순간을 영원처럼도 화이트에 잘 어울렸는데 컬러는 같았지만 전혀 다른 스타일의 두 곡을 부는 사람이 과연 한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임영님은 완전히 다른 창법과 전혀 다른 최고의 장르의 달인의 포스를 제대로 입증해 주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소식으로 시작해 또 하나의 엄청난 뉴스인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재편집 미방분 방송 소식까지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뮤직뱅크 소식입니다. 오늘 임영님이 뮤직뱅크에 출연을 하자 오프닝 무대에서 엠씨들도 모두를 설레게 할 국민 히어로 임영님이 나왔다고 소개해 주었는데요. 뮤직뱅크는 특히 임영님이 몇 년 만에 출연하는 컴백 무대라서 더욱더 기대가 됐습니다. 이번 뮤직뱅크는 임영님의 공식 스케줄로 음악방송 마지막 무대라서 그런지 우리 팬들에게는 더욱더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임영님이 보여줬던 여러 음악방송에서 정말 느낌과 색깔을 달리해 새로운 분위기로 개성있는 무대를 펼쳤는데 이번 뮤직뱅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임영님의 첫 무대는 흥겨운 무대 얼씨구였는데요. 직접 작사한 노래라서 들을 때마다 자긍심이 생기고 좋았습니다. 오늘은 헤어스타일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띄었는데요. 평소보다 훨씬 힙한 스타일을 하고 나왔고 흰색 짧은 상의 자켓에 글자가 프린트된 흰색 티셔츠와 검은색 두꺼운 벨트, 그리고 무릎에 구멍이 뚫린 아주 힙한 청바지를 입고 출연했습니다. 은색 목걸이와 반지로 시원하고 경쾌함을 더했는데요. 백댄서분들도 흰색과 청색을 조화롭게 입어서 깔끔하고 심플한 무대를 연출했죠. 임영님은 오늘 더욱더 발걸음 가볍게 댄스를 추었는데요. 팬들을 만나러 온 순수한 무대였기에 진정으로 무대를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십여 명의 백댄서들과 합을 맞춰서 아주 신나고 흥겨운 무대를 보여주었는데 지난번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무대와는 또 다른 느낌의 분위기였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아마 많은 우리 별빛님들 장단에 맞춰서 얼씨구 추임새에 박자 넘어서 노래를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도심의 화려한 조명 아래 더욱더 젊고 활기차 보이는 무대였습니다. 특히 오늘도 춤신춤왕 임영님의 경쾌한 발걸음과 몸놀림을 보며 저렇게 능숙하게 춤을 추기까지 얼마나 연습하면서 땀을 흘렸을까 생각되었는데요. 맨 마지막 손가락으로 삼 분이라는 표현을 하며 귀엽게 포즈를 취했는데 정말 귀여운 만딩 포즈였습니다. 이런 얼씨구 무대를 다시 보며 젊고 감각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해외 팬들에게 잘 어필되면 좋겠다는 느낌을 받았네요.
이어진 무대는 순간을 영원처럼이었는데요. 아이보리 자켓과 바지를 입었는데 자세히 보면 리본 같은 끈이 있고 꽃장식이 있어서 디자인이 아주 우아하고 섬세하고 디테일이 강조되면서 담백한 듯 심플하고 고급지고 멋졌습니다. 뒷배경이 동화의 환상의 나라 같았는데 임영님은 순백의 왕자님 같이 편안하게 노래를 불러주었죠. 훤칠한 기럭지와 도자기 같은 피부는 오늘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순간을 영원처럼은 타이틀곡이라 가장 많이 보고 들은 곡이고 임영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강하게 와닿는 노래였는데 이번 뮤직뱅크에서도 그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노래에 따라 분위기가 다를까? 역시 임영웅은 팔색조가 맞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특히 무대는 임영님의 뮤직비디오 같은 꽃밭을 배경으로 해서 노래와 가사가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달되었는데 꽃잎과 컬러로 강약을 주었고 클라이막스가 있어서 화면 구성이 입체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임영님은 처음부터 입가에 미소를 띄우고 노래를 했는데요. 따뜻하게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마음에 와닿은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노래의 클라이막스 부분에서도 임영님은 참으로 쉽고 힘들이지 않게 부르는 것 같았네요. 바로 눈앞에서 다정한 목소리로 위로해주는 목소리를 들으니 저절로 마음이 힐링되는 기분인데 지난 한 주 동안 힘들게 살아온 분들에게 다시 에너지를 충전하고 새롭게 살아갈 힘을 주는 것으로 보이면서 임영님은 건행인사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오늘따라 가사가 엄청 잘 들리는 느낌이었는데 임영님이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다 맞아 맞아 하며 공감하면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석 때 가족끼리 노래방에 가면 임영님의 노래를 참 많이 부를 것 같았는데요. 가족끼리 함께 부르면 좋은 곡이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님의 그댈 위한 멜로디 시월 편성 소식입니다. 헤럴드팝 김나율 기자님은 단독 기사로 임영님의 불후의 명곡 미방송분을 공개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십구일 헤럴드팝 취재 결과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의 재편집본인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이 내달 중에 방송되는데 해당 방송은 시월 중에 방송 예정으로 구체적인 편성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전했네요. 한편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미방송분을 포함해 본방송 무대 등을 새롭게 재편집한 프로그램이라고 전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은 다시 보기 및 브이오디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앞서 지난 팔월 삼십일과 구월 육일 이 주에 걸쳐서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이 방영됐는데 임영님의 친구로는 이적님, 리님, 로이킴님, 조재진님, 최유리님 등이 함께해서 무대를 풍성하게 채웠죠. 방송 전부터 방청 신청이 만 건 이상 몰리면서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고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는데 임영웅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었고 특히 임영웅은 정규 이 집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무대를 최초로 공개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해당 방송은 재방송이나 브이오디 서비스가 없어서 본방송으로만 볼 수 있었기에 팬들의 아쉬움이 컸었는데 이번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으로 우리 팬분들의 마음을 조금 더 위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는 섬총각 관련 소식입니다. 이번 임영웅님의 섬총각 방송이 종료되며 여러 언론사에서는 일제히 임영웅님의 가수 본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맹활약을 하며 놀라운 존재감을 보여주었다고 보도했는데요. 비즈엔터 윤준필 기자님은 섬총각 영웅 임영웅 예능 화제성 일 위를 차지했다면서 임영웅님이 예능에서도 대체 불가의 존재감을 입증하고 있다고 극찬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방송통신위원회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라코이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구월 이 주차 팔 일부터 십사 일까지의 인터넷 반응 분석에서 에스비에스 예능 섬총각 영웅으로 예능 출연자 부문 전체 일 위에 올랐는데 이후 넷플릭스 한국 시리즈 탑 파이브에 진입했고 이 주 연속 순위를 지켰으며 지상파 화요일 예능 시청률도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 특히 이공사구 시청률이 꾸준히 상승하며 젊은 시청층까지 흡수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은 성과에 팬들도 다양한 반응을 전했는데 임영웅님은 선곡의 장인이라면서 항상 느꼈던 거지만 항구의 남자, 엄마의 노래, 묻지 마세요, 천년지기 등 섬마을에서 남녀노소 모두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게 하고 감동을 주는 임영웅님의 마음이 참으로 따뜻하다며 다정함이 지능이라고 했는데 임영웅님의 영민함이 늘 잘 드러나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비오는 장면에서는 비가 와서가 떠오르는데 비가 오면 같이 할 친구가 있다는 느낌이 들며 최근 비가 자주 오지만 마음만은 더 좋아졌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찐빵이가 임영웅님을 찾아오는 모습을 보면 정말 임영웅님은 동물을 사랑하는 것 같다면서 실제로 강아지는 자신을 예뻐하는 사람을 용하게 알아보는데 먹을 거 먹으러 오기도 하지만 이날은 오직 임영웅님을 보러 오고 함께 노는 모습을 보면 참으로 임영웅님 마음이 보인다면서 찐빵이는 임영웅님 찾아오고 찐빵이 어머니와 아빠는 찐빵이 찾으러 오는 모습이 아주 재밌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섬총각 영웅은 한여름밤의 꿈이었다며 부녀회장님 말처럼 끝내 행복한 꿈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부녀회장님은 임영웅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말도 너무나 예쁘게 해서 고마웠다면서 이번 방송에서 소모도 어르신들의 마음이 참으로 따스웠다고 전했네요. 뿐만 아니라 식사하러 올 때에도 최장수 어르신에게 우리 임영웅님을 소개할 때 우리 가수 일 위, 가수 한국에서 일 위 가수로 소개하는 것을 보면 섬마을 주민들은 임영웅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잘 알 수 있었죠. 한편 이후 쿠키 영상에서 전했던 팔찌도 정말 귀여웠다며 임영웅님이 팔찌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제 해당 팔찌를 조만간 차고 나올 것 같다는 반응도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의학 전문 채널 코메디에서는 임영웅 진짜 대박, 아무리 먹어도 늘씬 칼로리 활활, 비결은 뭘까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주된 내용은 임영웅이 잘 먹으면서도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이 축구에 있다는 소식이죠. 구체적으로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은 에스비에스 섬총각 영웅에서 오리백숙, 콩국수, 생선튀김 등 다양한 음식을 복스럽게 먹는 먹방 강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렇게 맛있게 먹는 데에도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한다며 그 비결은 바로 축구에 대한 남다른 사랑과 꾸준한 운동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린 시절 축구선수가 꿈이었던 임영웅은 현재 리턴즈 에프씨의 구단주로 활약하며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까지 창설할 정도로 축구에 대한 진심을 보여주고 있는데, 축구는 심폐지구력과 근력을 강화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이라면서 구십 분 동안 경기를 하면 칼로리가 빠르게 소모되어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고 기초 대사량도 늘어나는데, 특히 경쟁하면서 뛰는 운동 특성상 지루하지 않아서 운동을 꾸준히 지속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리더십을 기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임영웅은 좋은 음악으로 우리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해주고 좋은 운동으로 건강까지 챙기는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장지호 기자님은 국민가수 임영웅의 온기 뮤직비디오가 누적 조회수 이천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그 따뜻한 힘을 증명했다고 전했는데요. 공개된 지 일 년이 넘었음에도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면서 귓가에 스며드는 따뜻한 음색과 아련한 풍경이 어우러진 이 노래는 팬들의 일상의 한 줄기 햇살처럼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해당 기록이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바로 온기가 임영웅의 자작곡이라는 사실인데, 작사와 작곡 모두 직접 참여하며 자신의 감정을 담아낸 특별한 작품이라고 전하면서 섬세한 감정을 더한 작사가 김이나님과의 협업으로 노래는 한층 더 깊고 울림 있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다고 전했죠. 특히 팬들은 따뜻한 음색에 삶의 위로가 된다, 아름답고 따뜻한 명곡이라며 댓글을 통해서 여전한 감동을 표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노래가 가진 힘은 단순히 기록을 넘어 일상의 순간마다 스며들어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마음을 다독이고 있는데요. 화려한 무대보다 담백한 감성이 돋보이는 뮤직비디오처럼 임영웅은 노래로 따뜻한 손길을 내밀며 팬분들과 깊은 호흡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시월부터 시작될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도 또 다른 감동과 특별한 순간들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 되세요. 건행 되세요.